오늘 성경 속 테마 여행은 기쁜 소식 동부산교회 이봉춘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의 테마는 낙헌 제사인데요.
네,
번제, 화목제, 속죄제 이런 제사는 자주 들어봤는데요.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사실 낙헌제는 제게 좀 생소하게 다가와요.
아, <laughs> 저도 저희들이 새벽마다 이제 시편을 한 절 한 절 같이 마음을 나누는데, 이 낙헌제가 너무 은혜로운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계속 지금 제 마음에, 번제 우리를 다 태워서 또 드리고 또 예수님으로 화목제 드리는 어떤 여러 가지 다 감사하지만은 낙헌제가 근간에 제 마음에 크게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네. 네, 빨리 들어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낙헌제에 제가 이렇게 네이버 한자를 찾아봤거든요.
네.
그랬더니 이 낙은 기쁠 낙, 또 헌은 드릴 헌, 이 기쁨을 바치는 제사, 이렇게 해석하면 될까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기쁨과 즐거움으로 드린 제사라고 보면 되겠죠.
네, 기쁨과 즐거움을 드리는 제사.
네. 네.
이렇게 성경에서 낙헌제를 찾다 보니까 또 감사제도 눈에 많이 띄었어요. 이 낙헌제와 감사제는 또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네. 어떻게 보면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낙헌제도 감사함으로 또 즐거움으로 드리는 제사인데 약간 이제 다른 면이라면은 이제 감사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말입니다. 내가 이번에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감사합니다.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또 내가 이번에 조그마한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우리 자녀가 이번에 대학에 합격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여튼 그런 열매적인 것들이 나타났을 때, 아, 정말 감사하다.
네. 네, 네.
하나님 내게 또 이렇게 은혜를 입혀주셨네. 그래가지고 왜 감사 연보도 하는 것처럼 있잖아요.
네.
그렇게 감사제를 지낸다고 보면 되고요.
네, 네.
근데 이 낙헌제는 감사와 즐거움으로 드리는 건 맞는데 아직 대학 합격 안 한 겁니다.
네. 네.
네, <laughs> 아직 내가 사업을 시작 안 한 거예요.
네.
그런 것처럼 열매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네.
그런데 마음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그 즐거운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약간의 차이가 아니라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렇다면 감사제가 어떤 결과가 주어진 후에 그에 대한 감사를 드리는 제사라면 낙헌제는 결과보다 먼저 찾아온 기쁨을 믿음으로 드리는 제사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한 번은 이제 하나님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믿음의
네. 네.
샘플을 한번 <laughs> 보여주세요. 오랫동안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네.
좀 쉽게 가장 제가 이렇게 와닿을 수 있는 믿음의 샘플을 한번 믿음의 세계를 좀 가르쳐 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 새벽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은 박옥수 목사님께서 그때 위궤양이 있어가지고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여기서 이제 치료나 관리가 안 되면 위가 터집니다. 찢어집니다. 아주 종이장처럼 얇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그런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그때 마가복음 11장 24절을 통해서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을 받은 줄로 믿어라. 이제 그 말씀 앞에 이렇게 이제 목사님 수없이 몇백 번을 그 말씀을 읽으셨다고 그랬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내가 말씀을 마음에, 말씀의 판단을 내가 믿을 것이냐, 형편의 판단을 믿을 것이냐 하면서, 네, 네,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갈 게, 저는 목사님이 믿음이 크셔서 그 말씀이 딱 떠올랐을 때 한 번에 딱 마음을 정하신 줄 알았거든요.
예, <laughs> 네.
그랬더니 몇백 번을 읽으셨다고요.
예, 예, 예. 제가 그때 들었을 때 목사님이 한 200번 이상 그렇게, 예, 그 말씀을 또 읽고 또 읽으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표현하시냐면은, 아이고, 차라리 내가 이 말씀을 읽지 말걸, 그런 표현까지 <laughs> 하셨다고.
아, 그랬군요. 네. 네. <laughs> 아우, 갑자기 마음이 확 열려요.
네.
네.
<laughs> 그래서 믿음은 우리가 생각할 때 말씀 딱 읽으면 이거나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물론 그런 것보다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판단을 세워나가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내 마음에 점점 그 말씀을 견고하게 세워나가는 것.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수백 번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말씀의 판단을 마음에 세우셨어요. 그래서 아침에 손님들이 오셨을 때 같이 식사를 했는데 여전히 목사님의 그 식탁은 김, 멸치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사모님 주셨는데 목사님이 아니야, 하나님 말씀의 판단에 내가 너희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나서 받은 줄로 믿어라.
네. 네.
마가복음 11장 24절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딱 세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옆에 있는 분들, 야, 나 이거 먹을 거야. 그래서 이제 김치찌개 이렇게 드셨다는 얘기를 이제 들었는데 식사를 하시자마자 바로 배가 아프셔가지고 화장실 가신 거죠.
네.
화장실 가서 이제 설사를 쫙 하는데 사단이 바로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송사를 하는 것이, 야, 너 이게 나은 거야. 너희들 다 잘못되면 죽는 거야. 너 아프잖아. 아프잖아. 자, 이렇게 정죄가 송사가 들어온 거죠.
그때 상황은 굉장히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 있는 네.
아, 진짜, 예, 그렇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너무 위가 얇아져 있기 때문에 이게 찢어질 수 있다고, 터질 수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고요.
네. 네.
정말 위험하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네.
예, 그냥 뭐 한두 번 설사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었고요.
네, 네.
예, 그랬을 때 목사님이 그 유명한 <laughs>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 아프다. 저 같으면은 그렇게 제가 그런 생각을 못 했을 건데, <laughs> 그래, 아프다.
네. <laughs>
근데 아프지만 낫다. 이렇게 하셨다는 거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그 당시 목사님께서 형편이 그 위궤양이 나은 게 아니었다는 것이죠.
네.
여전히 아팠는데 마음에 마치 낙헌제처럼 어떤 열매가 맺혀지지 않았지만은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나아가 버리는 것처럼 제가 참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시편 54편에 보면은 이제 요 낙헌제가 이제 이게 나오는데요. 다윗이 아주 이렇게 어려운 상황 앞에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다라고 이제 시편 54편 6절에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제 사무엘상 23장에 보면은 다윗이 그 황무지에게 숨어 있을 때였었습니다. 거기 숨어 있을 때였는데 그 사람들이 사울에게 이제 고발을 하는 겁니다. 다윗이 우리와 함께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발을 했을 때 사울이 군사를 이끌고 가가지고 다윗을 이제 잡으려고 했던 상황입니다.
네. 네.
근데 이 상황이 다윗이 있는 그 황무지를 뺑 둘러 포위를 해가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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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그 좁혀오고 있는 상황이었단 말입니다.
네.
피할 수도 없습니다. 이제 그 상황에 시편 54편을 다윗이 기록을 한 거죠.
시편 54편이요?
예.
네.
그런데 거기 6절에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이렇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이 지금 너무너무 어려운데 어떻게 다윗이 낙헌제로 주께 제사를 지낼 수 있을까?
네.
지금 예를 들어서 사울이 이렇게 포위망을 이렇게 좁혀오지 않는 상황이라 모르고요. 또 어떤 일이 벌어져 가지고 사울이 다윗을 쫓는 것을 그만두었다면은 아, 감사하다. <laughs> 그래서 낙헌제를 지낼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상황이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네.
어떤 형편이 전혀 바뀌지 않았는데 다윗이 그 형편 앞에 낙헌제로 주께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네, 여기 시편 54편 위에 이렇게 그 부가 설명이 확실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네.
다윗이 마스길 영장으로 현악에 맞춘 노래.
네.
그러면서 시빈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에, 이게 지금 그 상황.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상황입니다. 그 상황이 사무엘상 23장에 나온 이제 상황인데요.
네네.
정말 <laughs> 너무 위험한 상황이고 뭐 절대절명이라고 표현할까요?
네.
어떻게 도망갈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이렇게 나누면서 되면 너무 은혜로웠던 게 우리는 보통 형편이 바뀌어지면, 어떤 형편이 좋아지면 감사도 하고 또 즐거움으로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낙헌제는 형편과 전혀 상관없이 그 마음이 하나님의 감사와 하나님의 그 기쁨과 이렇게 만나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만나져 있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네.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 다윗은 좀 다른 사람 같아요.
아, 다른 사람은 아니고 우리가 똑같은 성정을 가진 분이죠. <laughs> 가진 분인데.
네. 이런 굉장히, 예.
그런데 이제 저도 제가 이제 생각을 이렇게 많이 해보는데 다윗이 그냥 이런 마음을 갖는 게 아니고 이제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을 만들어 가셨다는 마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다윗의 마음에 시편 23편에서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는 그런 이제 간증도 하고요.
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또 골리앗을 만났을 때도 다윗이 양이나 염소를 칠 때 그 사자나 곰의 발톱에서 건졌다 하나님께서, 그런 어떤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하나님은 내 아버지는 농부이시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경작을 해 가시는데 어떻게 이끌어 가시냐면은 그런저런 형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또 그 마음에 마치 시편 54편 그 4절에서는 하나님은 나의 돕는 자시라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지금 형편이 바뀌지는 않았지만 한 가지 분명히 믿는 게 뭐였냐면은 하나님은 나의 돕는 자셔.
네. 네.
예, 그래서 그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그 어떤 그 은혜의 세계가, 능력의 세계가 정확하게 다윗의 마음에 세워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정확하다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참 제가 그 사역을 잘하고 싶고요. 또 인정받고 싶고, 또 믿음 있다는 소리를 듣고 싶고, 또 어떤 일들 앞에 꼭 제 율법사 같은 마음이 많았습니다. 율법사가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런 것처럼 자꾸 내가 뭘 해야 될 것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러다가 이거 어떡하지? 어떤 문제가 벌어지면 내가 어떻게 하지? 내가 이 나라는 데 내가 참 이렇게 반응을 많이 했었어요.
네.
근데 로마서 7장의 말씀처럼 원함은 있지만 능력이 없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저는 너무 고통을 당했습니다. 제가 그 형편을 바라보고 제가 그걸 붙잡고 제가 거기서 벗어나려는 그런 마음 속에 원함과 욕망 속에 어떻게 표현할 수 없을 만큼 <laughs> 너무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스스로 송사와 정죄를 당했었거든요.
네.
그때 하나님이 제 마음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냐면은 이제 그 극한의 형편 속에서 항복하게 하시더라고요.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경상남도 하동이라는 곳에서 사역을 할 때 한 4년 가까이 막 복음 전하고 이렇게 막 새로운 분들 초청해서 교회에 앉혀 놓으려고 말입니다.
네.
이렇게 표현하자면 그랬는데 1년도 앉아 있고 2년도 앉아 있고 3년도 앉아 있는데 결국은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laughs> 또 이렇게 교회가 이렇게 성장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때 제가 어떻게 했냐면 갑자기 엘리야가 돼가지고요. 산꼭대기에서 손을 들었어요. 하나님, 이 하동을 다 불로 꼬실라 버리세요. <laughs> 내가 이제 그러면서 그리고 오죽하면 제가 그랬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늘 제 자신과 형편과 반응했던 그 마음, 정말 한계 한계를 만나면서 하나님 어느 날 시편 62편 말씀처럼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이 마음의 세계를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네. 네.
지금도 여러 가지 원함도 있고 욕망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제가 뭐 다윗 같지는 않지만은 그런 일들 앞에 아니야, 이제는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 마음보다도 하나님 어떻게 일하실까? 하나님 어떻게 도우실까? 하나님 어떻게 일하실까? 그 마음이 너무 이게 뭐라 할까요? 마음에 세워져 있는 거죠.
네.
그래서 하나님이 제 삶 속에 실패하는 것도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고 눈물도 있었고 많은 고통들이 있었는데, 아, 하나님은 내 마음을 이렇게 만들어 가셨구나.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라는 이 마음의 세계처럼, 제가 뭐 다윗같이 전부는 아니지만은 다윗의 어떤 그런 간증이나 그런 삶을 보면 하나님은 계속 다윗 마음 속에 낙헌제를 지낼 수 있도록 분명한 믿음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네. 네.
지금 당장 열매가 없는 것처럼 보여도, 지금 당장 역사가 안 일어나는 것처럼 보여도 절대절명의 순간이지만 하나님은 나를 돕는 자셔. 나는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다. 그런 것처럼. 근데 놀라운 일이 뭐냐면은요, 이제 사울이 점점 좁혀왔단 말입니다.
네.
근데 어떤 사자가 와가지고 왕이시여 큰일이 났습니다. 무슨 일이냐? 블레셋이 쳐들어왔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 그 상황을 하나님이 어떻게 분리시켜버리냐면은 사무엘상 그 23장에 보면은 27절에서 사자가 사울에게 와서 가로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이 땅을 침노하였나이다. 그래서 28절에서는 이에 사울이 다윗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서 블레셋 사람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하마 느곳이라, 분리하는 바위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네.
제가 너무 감사했던 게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이시다. 현재 어떤 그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지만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 나를 돕는 자셔, 내가 낙헌제도 주께 제사를 했을 때 하나님은 정확하게 셀라하마 느곳이다. 그것을 형편에서 분리하고 두려움에서 분리하고 그 문제에서 분리하고 사울에게서 분리해 가시면서 하나님이 다윗을 이끌어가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저희들은 올해 하나님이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11장 40절인데 너무 놀랍다는 마음이 드는 거죠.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랬단 말입니다.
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올 한 해에 우리가 지금까지 어떠했을지라도 우리 마음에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는 것처럼 하나님 나를 붙드셔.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역사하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세워서 발을 내딛고 감사함으로 내딛고 나아가면 셀라하마 누구시라는 것처럼 형편도 이기게 하고 두려움도 이기게 하고 분리시켜버리는 것처럼, 그러면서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시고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는구나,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laughs> 다른 표현을 하면 아프지만 나았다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형편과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발을 내딛고 나아가는 어떤 그런 믿음의 어떤 제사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아, 낙헌 제사는 결국은 형편에서 우리를 분리시키고 우리 마음에서 우리를 분리시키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더 이상 어떤 될 것 같은 형편이나 뭐 안 될 것 같은 형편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반드시 돕는 또 그 믿음 안에서 발을 내딛고 나아가는 믿음의 세계라고 볼 수가 있죠.
네. 네.
우리도 기쁨의 낙헌제를 드린다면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요?
데살로니가전서 이제 5장 16절에서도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지 않습니까요?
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기뻐해야지, 감사해야지 어떤 우리 의지라기보다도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네.
예, 하나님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종 안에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도록, 감사할 수 있도록, 낙헌제를 지낼 수 있도록 이미 다 이루어 놓으셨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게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네. 네. 형편에서 우리를 분리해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가게 해주는 낙헌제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누어 주신 기쁜 소식 동부산교회 이봉춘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